난 썩었어. 언니, 난 썩었다.
야, 우리 나이가 몇 갠데 썩을 대로 썩었지 우리가.
나 썩었다.
팍 썩었다, 팍 썩었어.
<laughs>
나이 몇 갠데. 근데 내가 맥주를 들고 왔는데 이거 왜 넘기고?
뭔데? 뭐가 전?
스텔라,
스텔라.
알토이스 뭐야? 라거 맥주인데.
뭐라고?
여튼 스텔라 씨 먹겠습니다.
네, 우리 스텔라 씨. 네, 냠냠쩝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이거 먹다가 오줌보 터지겠다.
<laughs> 언니, 언니 잘 안 싸가지고 <laughs> 병 걸렸잖아.
<laughs> 이 말 다 했나?
<laughs>
니 지금 인신공격하나? 와, 따마 인신공격해보네. 내가 지금 물을 1.5리터에서 2리터씩 먹고 앉았는데 지금 니 인신공격을 해버렸어?
아니,
내 신장한테 사과해라.
병원에.
아, 그거 얘기하시려는 거예요?
와, 견꽃만담 오랜만이에요.
제가 수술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콜드플레이 콘서트 보러 간 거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?
아, 네.
내가 그 아침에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그걸로 어떻게 인신공격을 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술에 취해서 한번 웃음보가 터지면 멈추지가 않는다.
전 헨타이는 아니고요.
언니, 언니 물 좀 자주 마셔라.
아니 1.5리터, 2리터씩 먹는다니까.
어? 걱정된다, 아이가. 걱정된다.
아니,
맨날 뭐만 하면 응급실에 가있고. 어?
근데 여러분들,
맨날 돌 깨고 자빠졌고 말이지, 어?
아니 내 신장이 어떻냐면 남들은 우유를 마시면 칼슘 분해하는 그 기능이 있으신데요, 여러분들은?
어. 응. 응. <laughs>
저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칼슘 들어가 있는 우유 같은 거를 못 마십니다.
어, 네네. 유제품 같은 경우, 어,
네, 그렇습니다.
완전. 언니, 내 언제 대구 갈까?
내가 갈래.
이게 제일 좋잖어.
왜? 니 언제 오는데, 그러면?
뭐 가면 되지.
내 좋은 것 많이 구경시켜줄게.
웃기지 마라. 우리 맨날 니 맨날 둘 다 집순이라 가지고 맨날 집에 있잖아. 맨날 산책 좀 시켜주고 온나 가면서 심부름 시키고 맞나 아이가.
아하. 결석증은 몸 안에서 체액에 섞여있는 물질이 응고해서 고체물이 된 것을 말하는 것이구나.
결석증은 몸 안에 체액에 섞여있는 물질의 응고해서 고체물이 된 것을 말합니다.
여러분들 말하지 마세요. 알아서 내가 더 잘합니다. 왜냐 내가 걸렸잖아요. 그런 거 안 해도 돼요.
<laughs> 취했나 벌써?
진짜 어이없어.
<laughs> 취했나?
야, 그런 사전적인 거는 내가 안 찾아봤겠니? 야, 나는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갔어, 진짜로다가. 나 3번 걸려서 3번.
취했나?
수술 3번 했다고.
아, 맞나?
장난쳐? 진짜로다가.
미안하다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누가 건드렸는데? 누가 건드렸는데?
걱정하시는 마음.
누가?
<laughs> 감사합니다. 걱정하시는 마음에 그랬던 거 아닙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걱정 고맙습니다. 네네.
알아서 할게요. 감사해요.
네. <laughs>
<laughs>